어구 잘 먹네. 어구 잘 먹네 우리 딸. 밥도 잘 먹고 어구 잘 먹네. 국물 좀 먹을까? 아우 잘 먹네. 국물 한 번 더 먹을까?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. 무 먹을까? 무? 어, 무 먹어봐.
이게 뭐야?
그 무, 어, 유빈이 무, 무 먹어봐. 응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 아, 그걸 다 먹을 수 있어? 어, 무 맛있어? 이거 아빠 두 번째 준 건데 한 번 더 줄게.
음.
아빠가 줄게. 아빠가 무 건져줄게.
나.
어, 이거 맛있어? 유빈이 맛있어요? 이도 없는데 어떻게 먹지? 무가 맛있어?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. 아, 잘 먹네.
이거 뭐야?
아, 이건 용과. 어, 이거 유빈이 밥 먹고 먹어. 여기다 놔줄게. 응, 밥 먹고 먹어. 야, 엄청 잘 먹네 우리 딸. 아, 잘 먹네. 다 먹었어? 국물 안 먹어? 국물. 아유 진짜 우리 딸.
이거 뭐야?
어, 그거 햄.
음, 음.
음, 햄도 있고 두부도 있고. 엄마 맛있는 거 해줬지? 그리고 할머니 이거 맛있는 거 해주셨잖아. 와, 이거 유빈이 잘 먹는다 진짜. 너 이거 완전 취향 저격인데? 야, 할머니 할아버지 무농사 지은 거 엄청 뿌듯하시겠다. 유빈이가 이렇게 잘 먹어서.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가 농사 지으신 거야. 무 먹을 거야? 맛있어? <gasps> 어휴, 이렇게 잘 먹어.
뭐?
그 용과. 아이, 잘 먹네 우리 딸.
엄마.
어, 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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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줄게. 아, 맘마도 한 입 더 먹어. 아, 잘 먹네. 이것도 한, 한 입 먹을래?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. 이렇게 잘 먹을 수가 없어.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가 농사지은 무 한 번 더 먹을까?
이거 뭐야?
아, 이건 굴. 어, 굴. 유빈 물 좋아, 무 좋아하잖아. 아, 입에 있어? 응. 아, 미안 미안 미안. 입에 있었어? 입에 있는지 몰랐지 아빠는. 응. 아, 물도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 우리 딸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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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잘 먹어. 아이고 한 통 다 먹게 생겼네. 어이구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. 무, <gasps> 무가 이렇게 맛있어. <laughs> 냠냠냠냠냠. 우와, 우리 딸 엄청 많이. 아이고 잘 먹네.
음.
또 무 찍어 먹을 거야 혼자? 어, 물 찝혔다. 야. 어, 찝어졌다. 무. 무가 맛있어? 와, 유빈 잘 먹네. <laughs>